자, 요거 집중해서 이제 보겠습니다. 바짝. 지금까지 약간 기초편이었다면 이제 응용편인데, 사업성 때문에 용도지역 좋은 게 좋은 거였죠. 자, 보면, 자, 제가 여기 땅을 볼 때 저는 저평가되어 있는 주거지나 상업지부터 보겠습니다. 저평가되어 있는 상업지, 주거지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땅인데, 우리 진례면에 우리 지난번에 봤듯이, 그 다음에 지적, 지목 우리 다음에 배울 건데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크게 중요하진 않다. 주의할 거 몇 개만 알려드릴 거고, 자, A 땅 농지, B 땅 농지가 있는데 A 땅 농지가 상업지역인데도 농지로 쓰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저평가된 상업지. 네, 이런 겁니다. 근데 B 농지는 그냥 자기 농림지역의 농지이기 때문에 그냥 원래 자기 가치만큼 돼 있는 거예요. 10배 싸도 사면 안 된다. 언제만 사면 된다? 이 농림지역이 풀린다는 구청장님의 말이 아니고 <laughs> 신청의 말이 아니고 누구? 서류상에 딱 떴을 때 그 보통 시청 홈페이지나 고시공고란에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 시청, 군청 홈페이지를 좀 자주 봐야 돼요. 근데 자주 못 보겠다? 그러면 저희랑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저희는 이제 자주 보기 때문에. 사실 일상생활 하면서 보기 힘들잖아요. 제가 10년 전, 5년 전 강의할 때는 이거 떼봐야 됩니다. 이게 돈 되는 정보입니다. 이랬는데 결국 일상으로 돌아가면 잘 안 떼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단톡방에 남아 계시면서 이런 거 이제 바뀌었습니다 하면 이렇게 임장도 참여하고 강의도 참여하면서 이런 거 듣는 거죠. 자, 어쨌든 이런 게 고시공고 뜨면 하면 된다. 자, 그렇고 이제 상업시설도 이렇게 보면요. 아, 여기가 잘 모르지만 상업지역에 상업시설이 들어오겠구나. 맞죠? 그 다음 아파트 짓기 제일 좋은 땅이 뭐냐면요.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3종은 건폐율이 50%로 10% 낮거든요. 낮아요. 더 작아요. 근데 용적률이 높아요. 그러면 좁게 짓고 높이 지으라는 게 뭐예요? 아파트잖아. 네. 그래서 해운대를 보면요. 우리 부산에서 제일 인기 좋은, 제일 쳐주는 재개발이 뭐냐면요. 우동 3구역, 우3구역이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해운대 백사장 걸어갈 수 있는 권역 내에서 3종이에요. 우3구역 걔만 딱 3종 주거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3종이 좋은데 이 동네는 웬걸 3종이 없네? 그럼 3종 다음 뭐예요? 2종이 아파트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에 아파트 들어오고 여기는 상업시설 들어오겠다를 이렇게 지적 편집도만 딱 눌려도 용도지역을 아는 상태에서 지적 편집도만 계속 보면요. 내가 보는 눈이 점점 생깁니다. 처음에는 안 생기지. 처음부터 생기면 내가 여기 나 밥그릇 <laughs> 없게. 근데 이게 계속 보다 보면 보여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이제 사람들은 뭐를 하냐면 지도 보면서 지적 편집도 보고 풀었다가 보고 편집해서 보고 이렇게 계속. 그래서 하나 또 예시로, 자, 이제 인터넷이 빨라져서 좋습니다. 자, 평택을 가. 평택을 딱 갔는데 계획관리지역이 공장 창고 짓기 좋은 땅이단 말이죠. 계획관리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 무슨 색으로 표시되냐면 이렇게 갈색으로 표시가 돼요. 예, 갈색으로 계획관리지역이 표시가 되는데 이렇게 지적 편집도를 풀어봐. 이게 sky view가 이렇게. 자, 다시 요 갈색 부분이 공장 창고를 지을 수 있는 땅인데 여기 보면 계획관리지역인데 아직 농지 상태로 남아있잖아요. 예, 이거를 헷갈리면 지적 편집도 풀면 여기 농지 있죠. 여기 농지나 산지가 지적 편집도로 보니까 여전히 계획관리지역인데 여전히 원형지가 농지 산지 상태. 이런 데는 발전 가능성이 많이 남은 거예요. 근데 다른 경기도를 가면요, 화성시나 화성시 중심에 이런 데 가면 뭐냐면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계획관리지역에는 전부 꽉 찼습니다. 다 차 있어요. 공장 창고가 다 지어져 있어요. 빽빽하게. 이런 데는 이제 신설 공장 창고가 들어오기가 좀 힘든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여기에 뭐가 들어오겠다, 뭐가 들어오겠다 알 수 있고, 자, 해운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자, 보면 해운대 근처에 보면 여기가 해운대역이고요. 뒤에 보면 우3 재개발 여기가 유일하게 여기만 딱 3종입니다. 예, 그래서 상업지역은 건폐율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 콘크리트 view, 벽view라고 부르잖아요. 그 해운대 역 푸르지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경동리뷰 2차 뭐 이런 것처럼 어쩔 수 없이 이 구조상, 용도지역 구조상 좀 벽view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20% 이하는 반드시 이제 10%에서 20%는 그 비주거용을 짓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피스텔이나 상가를 짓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운대 근처에서 유일하게 3종이 유일하다. 여기도 3종이 유일한데 여기가 뭐냐면 결국 광안 드파인 들어온 곳이죠, 여기가. 그래서 용도 지역을 딱 보면요, 여기가 아파트 부지라는 걸 이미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 이제 광안 드파인이 들어왔지만, 그러면 여기 광안 드파인 있고 여기 광안역이 있어. 그러면 여기서 6번 출구 가는 요 라인이 딱 봐도 좋아 보이죠. 그러면 이런 데를 용도 지역만 보고 내가 사놨으면 큰 차익을 볼 수 있었겠죠. 참고로 광안 드파인 2배 오를 때 여기 주변에 땅값은 3배 올랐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풀리면서 얘가 2배 오를 때 3배 오르고 3배 오를 때 4배 오르고 이랬단 말이죠. 그리고 보다 보면 이제 여기를 사라는 건 아니에요. 이런 방식이라는 거고, 여기는 밀양인데 밀양에 나노산단이 들어왔잖아요. 나노산단이 들어왔는데 이걸 보면 이 용도 지역만 딱 봐도 보여요. 여기 오른쪽 편이, 자, 이걸로 하자.
자, 오른쪽 편이 이렇게 뭔가 형성이 돼 있어, 여기는. 그리고 이쪽은 아직 형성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나노산단이 들어온대. 근데 여기에 도로가 있고 여기도 도로가 있죠. 그러면 거의 90% 이상 여기에 무조건 도로가 생깁니다. 네. 그래야 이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크게 해서 보면 어떠냐면 이 도로를 기준으로 이 뭔가 형태 보이죠? 이 도로를 기준으로 용도 지역이 여기는 준주거 지역이에요. 그럼 여기가 도로가 생기면 여기가 상권이 형성이 되겠죠. 예. 그리고 여기는 아파트 지어라고 딱 되어 있죠. 3종. 그래서 저는 요런 3종, 요런 입지의 맹지는 사도 된다라는 거죠. 저는 도로변이라고 예를 들어서 평당 200 주고 샀는데 저기 안쪽 누가 100만 원 안 되게 한 80만 원 주고 사더라고요, 땅을. 그래서 참 바보 같다. 나는 나중에 도로변이니까 더 많이 오르고 더 빨리 팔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환금성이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샀는데 나중에 이게 아파트가 들어왔단 말이죠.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나는 200 주고 산 거를 나중에 400에, 두 배 올라서 400에 팔았는데 그 사람은 알박기처럼 안 팔아버리니까 80 주고 산 게 두 배 해서 160이 아니라 거의 300 가까이 이래 팔았거든요. 그래서 수익률이 뒤쪽 땅이 더 높아버렸어요. 그래서 제 스토리는 어떻게 되냐면 뒤에 땅을 샀다가 묶여보니까 난 죽어도 뒤에 땅 안 살래, 앞에 땅만 살래 였거든요. 근데 앞에 땅 샀다가 아파트 들어오면서 같이 팔려버리니까 아, 이게 좀 입지별로 용도지역별로 좀 다르게 봐야 되구나 라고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2종까지는 너무 이제 도박수인데 3종은 대부분 아파트예요. 대부분 아파트다 보니까 3종 일반 주거지역에 단독주택이나 맹지나 뭐 안쪽 골목 이런 거 크게 상관없다. 대신 뭐가 중요하냐? 여기 아파트를 지었을 때 분양이 잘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게 더 중요하다. 분양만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밀양을 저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예시로 이걸 했더니 덜컥 누가 밀양 가서 땅 보고 왔더라고요. 다행히 사진 않았는데. 근데 재밌잖아요. 이런 용도 지역만 잘 봐도 앞으로 도시가 어떻게 바뀔지 좀 볼 수 있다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자연녹지와 생산녹지 이런 걸 볼 때, 자, 저는 자연녹지 땅을 사더라도 요런 데 있죠. 주거지 사이에 끼어 있는 자연녹지 있죠. 네. 주거지 사이에 끼어 있는 자연녹지 이런 데는 나중에 주거지로 바뀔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 도시계획에서는 시가화 예정용지라고 부르거든요. 시가화 용지는 뭐냐면 시가 이제 도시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도시화가 된 용지. 이게 시가화 용지예요. 그럼 시가화 예정용지는 뭐냐면요. 자, 여기에 상업지도 있고 주거지도 있고 약간 외곽 쪽에 이제 그 공업지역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부안군인데 부안군에서 보니까 앞으로는 상업지가 부족할지 공업지가 부족할지 주거지가 부족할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후보지, 그러니까 예비지로 해서 남겨놓고 도시가 이제 발전하다 보면 여기는 일자리가 부족한 것 같아. 공업지역으로 만들자. 여기는 아니야. 주거지가 부족한 것 같아. 주거지를 만들자. 아니면 여기를 좀 여기는 특별하게 만들어서 여기에 상업지, 여기 주거를 복합적으로 만들자. 이렇게 해서 남겨놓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자연 녹지라도 이런 주거지 옆에 딱 붙어 있어야 얘가 주거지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주거지로 바꾸니까 아까 건폐율이 3배가 더 높으면서 사업성이 잘 나오게 됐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똑같은 시간이 지나면서 오르는 거 플러스 용도 지역이 바뀌면서 가격이 오르는 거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게 2배, 3배, 4배가 올라버리거든요. 용도 지역이 바뀌면. 그래서 우리가 잘 모르겠으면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 옆에 있는 녹지지역을 사야 된다. 이런 것도 우리 여기는 문 대표님 나와바리인데 <laughs> 자천이거든요. 자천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주거지고 여기도 주거지고 여기도 주거지고 옆에 신도시 들어와서 아파트 지금 분양도 거의 완판된 걸로 알고 있고 여기에 원자력 그 의학원 있고 그 위에 중입자 가속기 들어오는데 딱 요 부분만 자연 녹지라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런 자연 녹지는 이제 가격이 반값 이하라면 저는 좀 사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주거지가 100, 이 자연녹지가 50, 그럼 100이 200 될 동안 50이 100 됐죠. 근데 만약에 주거지가 됐다? 200 되는 거죠. 배를 더 먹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런 딱 지도, 지적 편집도를 하다 보면 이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계획관리 지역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좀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대규모 개발지가 있는데 대규모 개발지 옆에 계획관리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 별표 10개입니다. 대규모 개발지 옆에 계획관리 지역. 이거는 진짜 토지 투자하면서 제일 빅뱅이 터지는, 로또 터지듯이 터지는 경우입니다. 대규모 개발지가 있으면 그 바로 인근의 계획관리 지역. 이거는 그냥 토지 투자의 성공 공식이자 팔자를 바꾸는 겁니다. 그거 혹시 이혼 숙려 캠프라고 보셨어요? 네, 그냥 다른 건 아니고, 거기서 이제 이혼을 앞둔, 이혼 할까 말까 고민인 이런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이제 남자가 악기만 수억 원치 사고 이런 분이 있는데, 보셨나 보네요. 그분이 평택 땅으로 돈 벌었잖아요. 예, 처음에 아파트로 재미로 봤거든요. 한 채, 두 채로 재미 보다가 땅을 사서 완전 대박을 번 거예요. 예, 그래서 상담해주는, 제가 제 눈빛에서는 상담해주는 상담 의사 선생님이나 그 변호사들도 입이 더 벌어질 정도. 그래서 자산이 거의 수십억, 거의 한 100억 조금 안 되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직장생활. 근데 대표도 아니야. 직원이야, 직원. 대표보다 돈 많은 직원이지. 우리 여기 오늘 수업은 없지만 우리 또박이님이라고 해서 그분도 직장생활 하시는 분인데 대표보다 지금 아마 대표님보다 돈이 더 많으실 거예요. 자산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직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좀 약간 이자 생활비 버는 <laughs> 용으로 이래 다니고 결국에는 땅으로 돈을 벌었는데 그분 말도 뭐냐면 아파트로는 조금 조금 이래 벌 수 있는데 땅이 진짜 대박 난다 하잖아요. 그 대박 나는 땅이 뭐냐면 딱 이거예요. 대규모 개발지 옆에 계획관리지역 땅. 이게 진짜 대박이 나는 땅들입니다. 영어교육도시 옆에 연예인 김희애 씨 들고 있는 거 있죠. 그것도 딱 그 땅이에요. 영어교육도시 옆에 계획관리지역. 다 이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세종시가 개발됐는데 10년 전에 땅을 샀대. 근데 제가 참 그렇지만 어쨌든 세종시가 개발됐는데 10년 전에 땅을 샀대. 우와, 대박. 진짜 작게는 10배 많게는 100배 벌었겠다. 그랬는데 자기는 두 번 다시 땅을 안 할 거래요. 그 땅이 뭐냐면 보존관리지역 땅입니다. <laughs> 그거는 이제 용도지역이 바뀌지 않는 이상 개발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자기는 절대 땅 안 산다면서 세종시라는 이런 국가 프로젝트 대규모 개발이 있는데도 땅값 안 오른다 이랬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분이 반만 공부한 거야. 세종시라는 대규모 개발 타이밍 다 좋았어. 근데 용도지역을 못 봤네. 그래서 그분이 부동산에서 대학 강의도 하시는 분인데 투자 쪽이 아니고 세법 쪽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계획관리지역 사이에 끼어 있는 생산관리가 있어요. 이게 색깔이 약간 미세하게 다르거든요. 이 농림지역과 이게 다르거든요. 여기 보면 생산관리라고 있죠. 대규모 개발이 있는데 계획관리지역 안에 생산관리지역인데 여기서 만약에 아직은 안 배웠지만 농지법에 저촉을 안 받는다. 그러니까 절대농지가 아니다. 요거는 더 대박이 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얘가 안 맞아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가 신도시가 들어오면 1강에 보면 지금 유림 노르웨이 숲처럼요. 신도시에 아파트가 들어왔잖아요. 근데 신도시는 땅이 안 늘어나잖아. 그러니까 옆에 땅을 작업해서 아파트가 들어온단 말이죠. 도시 개발도 똑같아요. 여기가 개발해서 신도시가 들어왔잖아요. 지금 에코델타 시티 2 계획 있는 거 아시죠? 도시기본계획에는 나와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2040 도시기본계획에 에코델타 시티 2가 나왔어요. 그 규모가 한 300만 평이 넘습니다. 그래서 700만 평 정도 되면 지금 수도권에서 제일 3기 신도시 중에 제일 큰 게 남양주 왕숙 1, 2지구 합쳐서 300만 평이거든요. 근데 에코델타 시티가 300만 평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공급량이 많을지 좀 약간 감이 잡히죠. 지방인데 수도권의 제일 큰 신도시급으로 하나 들어와. 근데 하나가 더 들어온대. 땅값은 엄청나게 오르겠죠. 근데 집은 약간 좀 조심하면서 A급지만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대규모 개발이 있으면 그 옆에 추가 개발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옆에 이제 요런 데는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이지만 계획관리지역으로 바꾸거나 나중에 계획관리지역이 주거지역으로 바뀔 때 이 생산관리지역도 주거지역, 상업지역 이렇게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 개발지 옆에 계획관리지역. 이거 근데 도로 물고 있다. 이거는 거의 성공할 확률 99% 이상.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대규모 개발지 옆에 계획관리지역 사이에 끼어져 있는 생산관리지역인데 농지법 규제가 없다. 이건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또, 이거는 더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2배 정도 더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특징은 이렇게 세 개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대규모 개발지 옆에 계획관리지역에 쌓여있는 생산관리.